네, 안녕하십니까. MTN W 김선윤입니다. 참담합니다. 그죠, 오늘? 아니, 이게 오늘 사실 시장은 반등 흐름이 나왔어야 됐어요. 음, 뭐 가스관 폭발 사고도 있었지만 그래도 뉴욕 증시가 장중에 이 퍼센트 이상의 나스닥 상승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시장이었어요. 국내 증시 자체가. 자, 근데 갑자기 이제 열 시 정도까지 버티는 흐름에서 있다가 이제 갑자기 폭락 기조로 다시 바뀌어버립니다. 야, 굉장히 좀 이게 시장이 어떤 느낌이냐면 확인 사살 같은 느낌이에요. 물론 이제 시장을 제가 몇 주 전부터 해서 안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주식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계속 강조를 드려와서 뭐 시장을 하락한다고는 말씀을 좀 드렸지만 본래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단기적인 반등 흐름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오늘은요, 정말로 확인 사살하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예, 그래서 야, 어떻게 이렇게 시장이 움직일 수가 있나 싶기도 하고, 뭐 물론 국내 증시만 이런 건 아니라 뭐 일본도 오늘 많이 빠지고요. 대만 증시도 많이 좀 밀리고 있습니다. 어, 영국의 좀 문제점들, 영국이 또 구제금융에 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하, 쉽지 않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도 또 흐름, 역성장에 대한 포인트 나와주면서 더더욱 힘들게 하는 것 같네요. 이래저래 나쁜 거밖에 없네요. 환율까지 천오백 원을 찍으려고 달려가는지 아찔합니다. 자, 하지만 힘내시고 차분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에이에스를 좀 할 건데 오늘 아침부터 음, 대형 이슈가 좀 나왔어요. 이차 전지 이슈가 나와주면서 그린케미칼이 급등을 합니다. 잘 먹었던 종목이고 한번 제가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바닥에서 좀 많이 튀어가는 모습 좀 나와서 잘 먹었죠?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밀렸다가 다시 좀 기회를 봤는데 시장이 좀 불안불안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오늘 급등이 갑자기 나와요. 아침부터 갑자기 사부작 사부작 움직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 저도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가족분들이랑 보면서 어, 이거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하더니만 서킷 걸리고 촥 가버리더라고요. 이슈가 나왔습니다. 이차 전지 쪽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주가가 좀 급등을 하는 포인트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시장이랑 완전히 좀 역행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무음극 배터리 개발이 나왔어요. 근데 상한가는 좀 못 가고 있어요. 시장이 좀 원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참 흐름이 좀 안 좋습니다. 자, 우선은 근데 추가 상승 흐름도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 지금 뭔가 상승 종목에 대한 목마름, 그리고 어, 많이 내려왔다가 첫 상승이 나오는 종목에 대한 목마름이 굉장히 좀 강한 시장이라 현재 흐름을 조금 나쁘진 않게 봅니다. 다만 팁을 좀 드리자면 음, 한 팔천오백 원짜리 이탈 부분에서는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음, 단기 트레이딩을 노리시는 분들 오늘 첫날이긴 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뭐 상한가로 잠길 수도 있으니까. 다만 팔천오백 원짜리만 주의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계속 제가 강조드리는 종목 가운데 하나인데 삼성 에스디에스랑 삼성, 삼성물산을 자주 봐요. 대형주 가운데서는. 자, 근데 삼성 에스디에스를 제가 오랜만에 다시 가지고 나왔어요. 그냥 에이에스를 해드리는 건데요. 상장하고 나서 최저가를 기록했죠. 상장하고 나서 최저가예요. 근데 상장하고 나서 이 종목의 실적은 사상 최대예요. 굉장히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오십이 주 신저가가 아니라 상장하고 최저가예요. 그렇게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시장이 좀 많이 얻어 터지면서 네, 팔월 십육일 추천드리고 났으면은 이게 많이 밀렸다는 거 아실 거예요. 대형주 가운데서도 많이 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신저가로 가는 패턴이 보이다 보니 좀 답답한 상황이에요. 자, 근데 에스디에스가 최근에 흐름을 좀 확대해 보자면 이런 상황입니다. 좀 어느 정도 어제부터 해서 단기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이고 오늘도 그래도 시장 대비해서 양호한 모습이 좀 나와주는 흐름이었어요. 잠깐 올려치면서. 그러니까 어느 일정 부분 바닥은 좀 확인됐다는 포인트로 좀 봤는데 오늘 오전까지 제가 오기 전까지 열 시 정도까지 봤는데 이게 완전 이렇게 시장이 갑자기 훅 가버리니까 버틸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반등 흐름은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계속 강조드리지만 삼성물산이 키포인트긴 하지만 순차적으로 내려오는 구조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지분 포인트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흐름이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건 있어요. 사상 최대 실적을 보여주는 종목이에요, 올해. 근데 주가는 상장일에 최저가를 보여줍니다. 오십이 주도 아니고. 이런 종목은요, 바닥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는 흐름이라 뭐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본다면 반등 포인트는 한번 노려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합니다. 자, 근데 부탁드리는 건 시장이 너무 안 좋아요. 그냥 최악의 시장입니다. 그래서 가져가시는 건 좋으나 좀 흔들림에 대해서는 버티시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말씀드린 대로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빠졌나요? <laughs> 오늘 아까 이제 대본을 쫙 넘길 때 사 퍼센트대 상승이었는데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상승까지 내려왔네요. 야, 이거 참 너무하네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는데 이렇게까지 빠지나요? 제가 이제 셀트리온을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좋다 라인 자체가 어, 최초로 이제 추천드렸을 때 제가 이제 MTN에 오월 달에 왔잖아요. 오월 달하고 한 이틀인가 삼 일 뒤에 제가 추천을 요때 드렸죠. 이때 드려서 굉장히 많이 갔어요. 네, 그리고 나서 머니차트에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이 하락까지는 좀 안 봤는데 결국 추세 하단 자리가 완성이 좀 됐어요. 하단 자리 완성됐고 완성이 됐고 이 자리에서는 반등이 보통 일반적으로 대형주의 문제 포인트가 없다면 상승은 주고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갈 때는 계속 매수를 계속 해야 되는 자리예요. 분할 매수를 계속 하더라도 꾸준히 하면요. 결국 이 하단 자리까지 회복이 나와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물론 하반기랑 내년에 베그젤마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바닥에서 횡보를 거쳐요. 시장이 안 좋을 때 잘 올려치지 못하잖아요. 오늘도 보면은 사 퍼센트 상승해서 지금 다 뱉었어요. 왜 뱉어버렸어. 아, 너무 짜증나, 그죠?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가는 포인트가 나와지는데 시장이 안 좋으면요. 횡보가 다시 나와요, 여기서. 한동안 십육만 원대 다시 보이는 가능성이 있어요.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이게. 시장 반등만 조금만 나오면 이게 분명히 크게 올라갈 종목인데 하, 답답해요. 그러면 다시 한번 거꾸로 생각해보자고요. 좀 밀릴 때, 밀릴 때 계속 잡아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셀트리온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별명이 셀트리윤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아시죠? 저는 지금 자리에서 과감하게 밀릴 때마다 베팅을 하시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저 자리 밀릴 때마다 베팅을 하고 가져가시면 좋은 결과는 분명히 나옵니다. 다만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급한 대응은 하지 마시고 요즘 뭐 제가 가끔 하는 말인데 줄 때 먹어야 된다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셀트리온은 조금 중기적 관점으로 믿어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삼성물산. 야, 또 이게 이렇게 빠져있네요. 저도 참 어이가 없네요. 멀쩡하던 종목, 제가 이제 어, 방송을, 오전 방송을 가족분들이랑 음, 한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열 시 정도까지 해요. 조금 늦 열 시 십 분 정도까지 하는데, 그리고 이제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뭐 화장하고 이러고 집에서 어, 열 시 한 사, 오십 분쯤에 나와요. 나와서 이제 방송을 하러 차를 타고 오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하, 멀쩡했던 종목들이 빠져 있으니까 저도 확인을 하면은 네, 화딱지가 나네요. 참 답답합니다. 회사의 문제점은 전혀 없어요. 그냥 시장 따라서 대형주도 이런 거예요. 왜 빠지냐면 멀쩡한 종목 대형주가 왜 빠지냐면 바스켓 매도, 바스켓 매수, 바스켓 담아가지고 펀드 물량들이 있죠. 네, 그 물량들이 들어와요. 근데 시장의 지수의 어느 하단 범위를 이탈하면요. 펀드 물량들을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바로 쳐버려요. 음, 손절한다는 거예요. 팡팡팡팡. 예, 던져버립니다. 그 흐름들이 나오는 거예요. 운용사나 뭐 증권사나 기관들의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외인도 마찬가지도 하고요. 네, 그런 식의 흐름을 타다 보니까 이 주가 상황이 이런 상황이 연출이 좀 됩니다. 자, 근데 반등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참 많이 밀려 있고 제가 이거를 다 두 달을 기다렸다 했는데도 얻어 터졌습니다. 야, 제가 추천을 그래도 나름 바닥에서 했는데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laughs> 여기서 했는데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어갔어요. 뭐 지금 시장 최근에 빠진 거 비교하면 뭐 양호하다 볼 수도 있겠지만은 굉장히 속이 쓰리네요. 예. 하지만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오히려 뭐 좋은 매수기가 되지 않을까요? 오히려 좀 밀릴 때마다 담아두면은 올라가지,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 저점 인식이 되는 구간들이 몇 자리가 있는데 최저점으로 제가 찝었던 자리가 이게 일월 달 자리예요. 이 자리까지 왔거든요. 지금 자리 자체가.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사실 오늘 자리는 시장이 빠지면 안 되는 자리였어요. 근데 확인사살 들어왔거든요. 오늘 보면요. 요 물산으로 치면은 이 자리는 다시 바닥 자리가 크게 나온 자리예요. 대형 쌍바닥이라 표현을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해서 일시적인 일부의 반등 흐름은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 시장을 역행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팔지 마시고 반등을 좀 지켜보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태경비케이도 이렇게 많이 빠져있네요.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자, 칠 퍼센트 빠져있네요. 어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쫙 올라갔어요. 추천드릴 때는, 말씀드릴 때 움직임이 없다가 어제 이제 오후장 뭐 토론 방송할 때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황에서 플러스로 잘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아침에 시장이 좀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불안불안하긴 했지만 버티, 버티다가 갑자기 좀 고꾸라졌는데 태경비케이는 오히려 지금현 구간 자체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를 판단을 합니다. 지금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이거를 사실 기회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한 번 더 기다려야 되나 싶기도 하고 공포를 기회로 보는 구간이 지금은 또 이른 것 같기도 하고 뭐냐면은 계속적으로 시장 자체가 빠진다 빠진다고 했지만은 일시적인 기대 심리는 있었지만 지금 계속 유럽발 이슈가 건드려졌거든요. 사실 노르드스트림 가스관 자체가 어, 터질 수가 없는 그런 설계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터진 것 마냥 빵꾸가 났어요. 뭔가 조금 모르겠어요. 누군가의 소행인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영향을 줬고 또 영국에서의 구제금융 이슈까지 터져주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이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는데 그래도 얘는 그래도 믿었던 게 최근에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 그리고 현대오일뱅크 쪽하고의 탄산칼슘 이슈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하반기 매출 성장 자체가 굉장히 가파른 종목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빠지긴 해요. 어제 급등이 나왔고 전날 빠지고 오늘 급 다시 빠지지만 저는 시장을 역행하고 다시 한번 이 종목이 돌려 세울 가능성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적당히만 빠져도 얘는 움직이는 종목인데 오늘 너무 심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뭐 일 퍼센트 정도 코스닥 뭐 빠지더라도 얘는 문제 없거든요. 바로 칠 수 있는 종목인데 마이너스 뭐 삼 퍼센트 넘어가 버리니까 정신 못 차리죠.
매수 자리라고 판단을 해봅니다. 하지만 혹여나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장대 음봉, 음봉 나오면, 장대 음봉 나오면 팔아야 되는 게 맞아서 어, 아마 수익 실현, 그 똔똔 처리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손절 처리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기회는 확실히 좀 맞아서요. 한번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났다가 한번 노려봤는데 아, 힘드네요 진짜. 한번 좀 지켜볼게요. 자, 오늘 종목 볼게요. 이거를 오늘 흐름이 좀 괜찮아가지고 아침에 골랐어요. 일찍 골랐어요. 이게, 이걸 제가 여러분 두 번 먹었잖아요. 한 번 더 먹어보려고 <laughs> 갖고 나왔는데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두 번 먹었죠. 두 번. 굉장히 잘 먹었잖아요, 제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먹었고요. 그죠? 나이스 했죠? 여기서 사가지고 또 여기서 또 먹었어요. 나이스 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반등 포인트가 어제, 어제 이게 종목을 제가 얘기할 때 어, 이것도 좀 기회가 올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장에서 흐름이 나쁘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 어제보다 양호한 모습이 나와서, 그러니까 어제 상승폭을 조금 뭐 하회하긴 했지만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막판에 상승 흐름을 타겠다 싶어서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했지만 지금 보니까 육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약간의 좀 밑꼬리가 달려있긴 한데, 큰데 이게 음, 하반기 성장성 자체를 판단을 한다면 문제는 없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이 시장을 그래도 역행하면서 그간 잘 갔단 말이에요. 잘 갔단 말이에요. 시장 역행하면서 그간 잘 달려왔어요. 그죠? 꾸준히 달려왔어요. 근데 전저점 포인트까지 내려온 상황에서 어제 반등 나오는 거 보고서 괜찮겠다. 오늘의 약간의 조정 흐름은 괜찮겠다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빠지거든요. 솔직히 좀 고민돼요. 고민돼요. 이게 음, 내일 증시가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갑자기 의문점이 들어요. 그 정도로 약간 불안불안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종목은 좀 중기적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데 어, 조정 나올 때마다 매수 대응 하시는 걸로 하죠. 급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조정 나올 때마다 매수 대응 하시고, 만약에 내일 시장이나 해서 이번 주 시장에 일부 반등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원래 오늘 올라가야 되는데 못 갔거든요. 시장 자체가. 반등이 나와서 한번 딱 쳐버리면은 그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빠르게 먹고 나오는 전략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 잘 먹었는데 세 번째 한번 노려볼게요. 한번 해보죠. 세 번째 노려보고 반등 포인트 쫙 나온다면은 제가 보는 가격대에는 일 차적으로 어쩔 수 없이 짧게 봐야겠죠? 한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 구간 여기까지 우선 볼게요. 한 십 퍼센트 좀 넘어가는 수익을 한번 일 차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실 목표하는 바는 십만 원이긴 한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짧게 보는 전략이 좀 많이 필요한 시장이라 고민을 해보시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시장을 다시 한번 좀 봐드리자면 전체 시장 분위기 자체가 이게 제가 계속 안 좋다고 얘기한 게 죄송스러울 정도로 시장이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오늘 크게 이슈가 되는 이슈들, 내용들 다 아실 겁니다. 영국부터 시작해서 가스가문부터 시작해서 환율까지 그냥 다 망가뜨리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해서 반등이 좀 크게 나와줘야 되는 게 맞겠지만 지금은 음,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몇 주 전부터 계속 강조드려왔었던 지금은 주식을 해야 될 시장인지를 고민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려왔었는데 현실화가 된 상황이고요. 정말 죄송하지만 시월 달에 일부 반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어, 에프오엠씨의 영향은 조금 뒤로 밀려나고 문제가 유럽 쪽으로 다시 포커스가 집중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유럽 쪽 이슈가 시장의 발목을 잡을 거고요. 거기 이슈 맞춰서 수면 위로 살짝 떠오르는 게 미국 부동산 시장 하락 포인트가 기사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아직은 막 기사화되진 않았지만은 구제금융 신흥국들 이슈가 될 것이고 가장 취약국으로 지금 주목받는 게 어디죠? 예, 우리나라가 또 신흥국 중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딱히 이렇게 큰 호재거리는 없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보건대 십일월 에프오엠씨 끝난 이후나 전후로 해서 시장을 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만큼 좀 불안한 시장이라 차분하게 시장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일부 반등이 있더라도 그 폭 자체가 크진 않을 거고요. 되돌림 나오면은 한 저는 개인적으로 보건대 육백팔십오 정도까지는 보긴 합니다. 코스닥 기준으로요. 그래서 큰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부의 반등 흐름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한번 세 번째 도전해봤고요. 어, 또 내일도 좋은 종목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도 찾아봐야죠. 찾아서 단기적으로라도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바로 이어서 이달의 위원님 만나보겠습니다.